돈 없고 백 없어서 힘든 국민들은 엄청 억울한 일을 당해도 소송을 잘 못해요. 소송해도 시간도 엄청 걸리고 비용도 막대하고. 근데 정치권에서는 국민이 낸 세금으로다가 소송 지르라고 별것도 아닌 걸 갖다 바이든 날리면 하더니 이번엔 열상인지 자상인지 창상인지 그 지랄을 하는 걸 보면서 국민이 어떨까? 날마다 소송질을 하네. 날마다 싸움박질하는데 세금 탕진하고 거기에 딱 권력을 다 쓰네. 세비는 그렇게 받아 처먹으면서 1조 8천억이래. 우리나라 국회의원들께서 임기 내 쓰는 돈이 그 돈 받고 소송질을 하는 저 새끼들을 어떡할까요? 저 정치꾼들을, 개새끼들을 내 입에서 욕이 안 나오냐고. 힘들고 아픈 국민들을 안 쳐다보고 저런 것들을 싹 몰아내야 돼요. 앞으로 시대는 발을 못 붙이게 해야 돼. 저런 새끼들을 다. 사람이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 줄 알고 자기가 하는 일이 국민에게 감동을 주고 세상에 도움을 주고 이걸 정확히 알고 살아야 인간 대가리라고 하는 거야. 날마다 싸움질해서 국민 속을 터지게 하는 저것들은 인간 대가리가 아니에요. 국민 여러분. 표로 심판해야 돼요.